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이 고점 부분에서 휴림로봇이 오늘 마이너스 3% 정도 지금 시각 기준으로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지금 시각이 매우 매우 이른 시각입니다. 지금 9시 50분 정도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 프로그램은 한 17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많이 놀라셨죠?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오랜만에 정말 사이드카가 걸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오늘 어쩌면은 뭔가 하나 걸릴 것 같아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찍고 나서 아주 큰 폭의 폭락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이 어제 이 가격을 지켜주면서 양봉을 좀 만들어냈는데, 이게 저기죠. 종가 부분은 뭐 보합으로 끝났지만 아주 무시무시한 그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고가가 7% 그리고 저가가 마이너스 13%, 고점에서 잡았으면 저가까지 한 마이너스 20% 손실도 볼 수 있는 아주 무서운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 월봉상 말이죠. 월봉상 얘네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여기 가격을 좀 지켜주려고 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게 합니다. 6,950원 정도 부분인데요. 이 가격을 좀 큰 그림으로 보면 여러분들 이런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부분, 그리고 여기 부분, 그리고 여기 부분, 그리고 상장 첫 달에 아주 중요한 여기 부분. 그래서 이 가격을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구나. 얘가 어떤 산통을 겪고 있는 중이구나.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코스닥 지수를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갭으로 좀 높게 떴다가 이렇게 좀 떴어요. 떴는데 야, 이거 2.2% 정도, 2% 정도 이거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 지수가 돌아오는구나. 우리의 지수가 드디어 안정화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또 마이너스 전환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요, 어떻게 보면 이 코스닥 지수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제 사이드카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2거래일 그리고 내일 3거래일까지는 지수가 안정화되기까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한 6번 정도 사이드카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매번 그 사이드카가 걸리고 나서 한 70%, 한 6번 중에 한 4번 정도는 그 다음날 지수가 안정화되고 언제 그랬냐든 듯이 지수가 반등을 했던 적이 있고요. 단 한 차례가 있는데 코로나 시절에 연달아서 사이드카가 좀 걸리는 그런 날이 좀 있었습니다. 3거래일까지요. 그리고 그 부분만 빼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코로나 같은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AI 버블 뭐 이런 쪽에서 약간 공포 심리를 충분히 이 지수에 지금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한 3거래일 정도 지나면 지수가 안정화되고 갈 길을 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를 보면요, 좀 안 좋죠. 여기서 이렇게 예, 직전 저점 빠지죠. 저항받고 빠지고, 여기서 이렇게 또 직전 저점 부분 여기서 이렇게 좀 계단식으로 빠진다 그러는 이걸 이제 계단식 하락이라 그러는데, 여러분들 지금 시각 기준으로 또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직전 고점인데 여기서 코스닥 지수가 또 이렇게 되는지, 좀 올라와서 이렇게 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 가장 먼저 확인을 하시면서 휴림 로봇을 보셔야 됩니다. 코스닥을 차트를 보면서 말이죠. 그럼 휴림 로봇도 어차피 이 코스닥 지수 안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고점까지 한 4% 정도 오늘 상승을 하다가 예, 코스닥이 떨어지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좀 빠지고 있는 거죠. 여기 부분에서 또 이렇게 저항을 받고 또 빠지고 있고, 예, 또 올라오면 이런 부분 잘 봐야죠. 여기서 잘 봐야 되는데 이제 휴림 로봇만 볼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예, 여기 저점 부분을 지금 올라온다. 이렇게 간다. 그러면 휴림 로봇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휴림 로봇을. 예, 그래서 코스닥 지수를 1분봉으로 좀 띄워놓고 여기서 얘가 계단식 하락을 멈추고 양전환하면서 점차적으로 계단식으로 올라온다. 그러면 휴림 로봇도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도 여러분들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중에 여기 직전 저점 부분은 살짝 지금 코스닥 지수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0.11% 정도 양전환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휴림 로봇이 제가 이 큰 그림으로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가 예, 이렇게 저점은 뭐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고점이 올라오는 큰 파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크게 크게 올라오는 그런 종목이고 아주 아주 목표가를 크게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월봉인데 이게 지금 11월이에요. 11월인데 어느 정도 지났냐? 우리가 지금 6일이잖아요. 6일이면 아직 지금 16거래일이 남았죠. 여기 보시면 16거래일, 오늘까지 하면 17거래일이 남았는데 여러분들 여기 그 거래량에 한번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죠. 거래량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만큼 벌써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 3, 4거래일밖에 안 지났는데 17거래일이 남았는데 아주 아주 그 거래량이 좋죠. 여기 한 달 기준으로 한 이 정도까지, 즉 10월 달에 거래 대금까지는 뭐 충분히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월초인데도 거래량이 지금 이만큼이나 발생을 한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있으니까요. 게다가 여기 고점 아닙니까? 고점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돌파가 나오려면 큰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수 투매를 맞아버려서 조금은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여러분들은 정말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월봉상에서 6,950원을 지켜주는지 그런 여부를 잘 관찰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은 6,950원이면 일봉상에서 굉장히 좀 무서운 자리예요. 예, 여기 상단 상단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윗꼬리를 만들어 놓고 저점을 다지다가 제가 이런 부분에서 1차 매수 가격 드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 올라오고 나서 지금 어제도 아래꼬리, 그저께도 아래꼬리 달리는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자칫 보면은 이거, 야, 이거 깨질 수도 있겠다, 너무 고점이다, 좀 뭐랄까요, 손 빠른 단타 잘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진입을 해야 되는 그런 가격으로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런데 아주 아주 일봉도 중요하지만 월봉상에서도 이 6,950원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등하기 위해서는 6,950원에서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거는 지수, 내일, 모레 3거래일 동안 이것만 체크하시면서 이 가격을 지켜주는지 여부. 게다가 얘는 떨어지면은 더 싸게 살 만한 그런 가격대가 너무 많다 그랬죠. 근데 오늘은 일단은 제일 중요한 가격, 이 가격을 지켜주는지 그 부분만 저랑 같이 확인을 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여러분들, 제가 물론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어렵죠. 예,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죠. 그래서 저랑 같이 이번에 실시간으로 대응 한번 해보실 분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휴림로봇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좀 공감이 되신다, 이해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2라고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월봉상에서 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안정을 해야 되는지, 도움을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즉 물론 여러분 영상에서도 제가 타점은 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시간에 매수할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대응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휴림로봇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개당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달랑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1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휴림로봇 설명 이어가도록, 지금은 오늘은 좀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좀 하락 중이죠. 그래서 17억 정도 이제 프로그램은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수 따라서 이렇게 조금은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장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코스닥 지수 1분봉으로 보면 지금 또 이렇게 올라오다가 계속 또 전환을 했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이 지수 차트랑 프로그램 차트랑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휴림로봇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똑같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얘도 마찬가지고요. 프로그램이 지금 지수 차트랑 똑같고 휴림로봇 차트랑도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지금 휴림 로봇도 그렇고 프로그램도 그렇고 어떤 특정 부분을 좀 지지하려고 하죠. 여기 부분 이렇게 좀 여기까지 내려오면 또 어떻게 이런 부분에서 좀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지 저는 그게 좀 오늘 관찰 포인트가 될 것. 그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예, 휴림 로봇이 예, 제가 알려드린 그 일봉상에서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예, 맞아요. 6,950원, 6,950원까지 내려오면서 만약에 이런 부분에서 살짝 프로그램이 돌려준다거나 지수가 살짝 올라온다거나 그런 흐름이 관찰이 먼저 돼야 됩니다. 예, 휴림 로봇이 뭐 여기서 딱 여기 선 그어놓고 무조건 반등한다 이렇게 주식 투자하면은 큰일 납니다. 예, 아시겠죠? 이렇게 맥점 가격은 이렇게 파악하면서 지수 관찰하면서 지수가 반등하네? 그러면 여기서 반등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럼 지수 먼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휴림 로봇의 프로그램도 봐야 되고 프로그램이 반등하는지 지금 17억 19억 팔고 있는데 여기서 점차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부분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 오늘 저랑 같이 투매 이튿날이니까 첫날에는 어제 이벤트를 넘겼고 이틀 그리고 내일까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 누가 봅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려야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휴림로봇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 휴림로봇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휴림 로봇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